안녕하십니까. 니콜라를 봅니다. 어, 니콜라는 요, 요 근래에 단기간에 거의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랐다가 지금 다시 내려오고 있거든요. 어, 좀 그 세력이 좀 들어왔던 것 같은데 그 나스닥이 워낙에 좀 안 좋아지니까 다시 좀 힘을 받지 못하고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일단 차트상 봤을 때는 아직은 그 대세 상승에는 들어서지 못했거든요. 그래서 언제든지 다시 계속 약세를 지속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에 있어서 어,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올해 일 분기 말까지까지는 니콜라가 뭐 운용자금이 있다고 계속 말하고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 자금 조달 그런 거 뉴스를 살펴보고 어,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손실이 커서 아직 그 손을 못 대고 있는데 좀 더 지켜보다가 이제 일 분기 이후에 한번 손을 대볼 생각입니다. 음, 현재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음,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지 않겠냐. 이제 그, 그 지, 지속 가능한지 그 경영이 그런 걸 보고 어, 해야 될 것 같고, 단타신 분들은 뭐 언제든지 뭐 들어가도 되죠. 상황 봐서 워낙 근래에 이제 폭등했다가 빠졌기 때문에 뭐 단타하신 분들은 뭐 언제든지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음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